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타타타타 타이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공조장치에 있는 온도 조절 버튼의 숨은 기능입니다. 아, 무더운 여름철에 에어컨을 틀기 위해서 자, 보통은 이렇게 에어컨 버튼을 눌러서 에어컨을 켜고 온도를 낮춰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텐데요. 아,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이 온도 조절 버튼을 통해서 바로 에어컨을 켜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도를 특정 온도 이하로 낮춰줄 경우 자, 자동으로 에어컨이 작동하게 됩니다. 풍향도 가슴 방향으로 바뀌게 되었죠. 자, 이젠 반대로 온도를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자, 온도를 높이니까 어, 하이까지 지금 높여봤는데 자, 풍향이 자동으로 발 방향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 이 상태에서 온도를 낮춰보면 자, 풍향이 또 바뀌었죠. 그리고 특정 온도 이하로 내려가니까 에어컨까지 또 켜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작동하는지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조사에서는 공기의 순환 원리, 즉 세팅값의 대류현상의 원리를 적용했는데 어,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는 원리를 적용해서 이 냉난방 공조 시스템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은 것입니다. 비슷한 원리로 에어컨 방향을 이렇게 발 방향으로 세팅을 해놓으면 통풍 시트를 좀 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통풍 시트 공기 흡입구가 시트 하단에 위치해 있는데 에어컨의 찬바람이 아래로 내려가서 바로 흡입구로 들어가게 되면 더 시원한 바람이 나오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아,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온도 조절 버튼의 숨은 기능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항상 fun driving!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